국민의힘도 이런 분을 간사로 추대하니까 자꾸 시민사회에서 정당 해산해야 된다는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? 똑바로 추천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나경원 의원이 지금 여기 와서 간사 요청하신 게 개인적인 방탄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나경원 의원 체크해 주십시오.
재판 지연으로 사건은 윤남근 판사한테 넘어가고 윤 판사 배우자는 최은순 내연남 김충식과 금전거래까지 이어졌습니다. 저는 이 부분까지 제가 말할 때 좀 조용히 하세요.
송석준 의원님 체크해 주세요.
초선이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 선수 오래되신 분들이 좀 예의를 지키세요. 예의를.
마이크를
예의를 안 지키시니까 이렇게
중단해 주세요. 위원장이십니까? 송석준 의원님? 이 자리에 오시겠어요?
그래서 제가 우리 의원님보다 먼저 법사위 송석준 의원 그만해요. 네, 제가 하도 어이가 없는 상황. 셧더마우스. 근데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예, 너무 엄한 발언을 하세요.